이사야 40장 27절로 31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돈이 뭡니까? 돈은 돌고 돌기 때문에 돈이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폐 한 장이 내 수중에 들어오기까지 수없이 주인이 바뀝니다. 여기저기 때가 엄청 묻습니다. 구겨집니다. 아주 안 좋아요. 하지만 사람들은 돈이 더럽다고 해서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같은 종이일지라도 일반 종이는 더럽혀지고 구겨지면 버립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5만 원권 지폐 같은 걸 보세요. 아무리 더러워져도 소중히 간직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5만 원권 지폐는 그 자체로 화폐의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세파에 시달리고 이리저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보면 아주 구겨진 지폐처럼 초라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여전히 소중한 존재이자 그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너무나 귀한 거예요. 영혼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우리는 어떤 지폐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은 귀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께 맡기고 그분께 도움을 구하면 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그 능력과 지혜가 한이 없으시며 사람에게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서 피곤하거나 곤비함을 얻지 못하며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여 사명을 주실 때는 절대로 하나님은 그냥 쓰지 않으시고 능력과 물질과 은사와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권능의 지팡이를 들려주셨잖아요. 출애굽기 4장 17절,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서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엘리야에게 권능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셔서 쓰셨잖아요. 열왕기하 2장 8절. 엘리사에게도 갑절의 능력을 주어서 쓰셨잖아요. 열왕기하 2장 9절.
오순절 사도들에게 성령과 은사 주셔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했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 여호수아에게 새 능력 주어서 요단강을 가르게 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이라는 제목으로 깊은 은혜의 시간 갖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이 새 힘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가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 이사야 40장 28절 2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첫째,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지존 무상하여 영원히 거하시는 분입니다. 이사야 57장 15절에 하나님은 영원하신 팔이 되어 주신다고 신명기 33장 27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시편 121편 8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셔서 능히 우리를 견고케 하신다고 로마서 16장 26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들에게 축복을 주셔서 영원히 축복 속에 살게 해주신다고 사무엘하 7장 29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이 새 힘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그거예요. 이사야 40장 30절로 31절 본문의 말씀입니다. 소년이라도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소년이라도 장정이라도, 이 말은 인간은 힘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를 도우실 분은 창조주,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시편 121편 1절로 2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은 계속해서 능력으로 지금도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요한복음 5장 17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세 번째로 피곤치 않으시고 곤비치 아니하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면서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밤이나 낮이나 역사하신다고 시편 121편 3절 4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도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고 출애굽기 13장 21절에 약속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영원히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시편 18편 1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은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느헤미야 1장 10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 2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보다 높으시다고 했어요. 이사야 55장 8절로 9절의 말씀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의 지식에 능히 미치지 못한다고 시편 139편 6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은 인간이 측량치 못한다. 로마서 11장 33절. 그래서 지혜로운 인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사는 거지 내 힘 갖고 사는 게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본문 이사야 40장 29절로 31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은 어떻게 적용되고 누구에게 주냐는 거예요. 첫째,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은 채워주신다. 그래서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셔서 새 힘을 얻게 하신다고 29절에 말씀했고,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줘서 큰 일을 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다. 시편 29편 11절. 아무거나 누구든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자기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 지혜를, 병든 자에게 치료함을 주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는 것을 봅니다. 빌립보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상 모든 사람이 쓰러지고 넘어져도 하나님의 백성은 새 힘을 주어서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 30절 말씀이에요. 인간의 힘으로 스스로는 안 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시편 33편 16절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다 망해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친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성경을 가르쳐줘요. 한번 성경을 찾아보세요. 장자들이 다 죽어 재앙이 막 나와 가족들이 막 통곡해. 아니, 자식들이 죽어가는데 통곡이 안 나옵니까? 그런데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 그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하나님은 살리는 방법을 가르쳐줘. 다 살려내요. 출애굽기 12장 23절입니다. 여리고성을 다 멸망시킬 때도 주의 종을 목숨 걸고 지켜준 라합의 가정은 다 살려주셨음을 여호수아 6장 26절에 말했어요. 노아 홍수 때도 사람들을 다 홍수로 쓸어버렸지만 노아의 순종하는 여덟 식구는 살려주셨음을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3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만 앙망할 때 필요한 것들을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신다는 거. 시편 145편 15절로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을 앙망할 때 구원이 있습니다. 이사야 45장 22절. 하나님만 앙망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성경은 이사야 33장 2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면 이 땅 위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신다고 시편 25편 3절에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 주셔서 그 새 힘으로 우리를 강하게 해주십니다. 사사기 16장 28절 삼손을 보세요. 강하게 해주셨잖아요. 사사기 16장에 봐도 그렇고 그 점점점 힘을 주시는 것이 새 힘이에요. 욥기서 17장 9절입니다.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것이 새 힘이라고 시편 103편 5절에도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시편 138편 3절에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요 육신이 강하면요 면역력도 기르고 운동도 하고, 그래서 면역력을 기르면 웬만한 감기 오지도 않아요. 근데 몸이 약하면요, 조금만 기온차가 1도만 해도 막 그냥 감기 걸리고 막 그냥 몸살 내다가 뭐 그 말이 그 말이지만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 영이, 내 믿음이 강해지면 전라도 말로 귀신 신나라 까몽 소리 들려도 시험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믿음이 약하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오해하고 시험 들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하나님 떠나고 교회 떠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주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은요, 땅을 차지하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고 악인들이 내 앞에서 끊어버린다. 시편 37편 34절. 악한 것들이 내 앞에서 무릎 꿇는 거예요. 시편 23편 말씀처럼, 예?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는 날이 온다는 거지요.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 주신다고 시편 40편 1절에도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 첫째, 모든 것이 가능하다. 마태복음 19장 26절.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지극히 크신 능력. 두 번째, 시편 79편 11절입니다. 또 능력이 강해진다고 시편 89편 13절에 말했고, 영원하여 소멸치 않는다고 이사야 26장 4절에 말했고, 하나님의 능력은 주권적이다. 여러분, 로마서 9장 21절을 기억하여 하나님은 토기장이로 우리는 그릇이에요. 그릇이나 밥그릇 만들어주세요. 국그릇 만들어주세요. 천만의 말씀. 나 대통령 만들어주세요. 나 판사 만들어주세요. 나 검사 만들어주세요. 나 교수 만들어주세요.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만드는 자의 마음대로요. 토기장이. 이걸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주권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은 비교할 수 없이 측량할 수 없이 귀하다는 거 출애굽기 15장 11절에도 말씀합니다. 욥기서 5장 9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능력은 누구께 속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시편 62편 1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 앞에 누구든지 대적할 자가 없다고 욥기서 11장 10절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탁월하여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할 수 있는 전능자임을 신명기 32장 39절에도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영역은 없다고 하는 얘기예요. 하박국 3장 6절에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대상이 뭐냐? 자, 보세요. 어떤 자에게 능력이 임할 것인가? 첫째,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는 자에게 임한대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셔야 합니다. 요런 자에게 임하신다고 역대하 20장 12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으로 생명의 능력을 삼는 자에게 임하신다. 하나님으로부터. 시편 27편 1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고 역대상 16장 11절로 14절에 말했으니 기도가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힘쓰고 사모하는 자에게 주의 능력이 온다고 누가복음 6장 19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참고 견디고 인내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 주의 능력이 임한다고 누가복음 24장 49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심하지 말고 믿는 자에게 임한대요. 에베소 1장 19절. 하나님의 말씀도 믿는 자, 100% 의심하지 않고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오늘 이 말씀의 축복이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앉아서 설교 듣는 거와 기도도 습관적으로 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이라는 거예요. 능력을 믿고 들으라고요. 그리고 전도하는 자에게 주의 능력이 임한다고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용된 도구가 있어요. 그게 뭘까? 성경은 그냥 쓰지 않고 도구를 쓰시더라고. 그게 하나, 모세의 권능의 지팡이입니다. 출애굽기 4장 17절. 이 지팡이 잡고 가서 60만이 따라오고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나오게 하잖아요. 삼손에게도 그냥 보내지 않고 당나귀 뼈다귀를 들려줬더니 블레셋 사람들을 수천 명을 다 때려잡는 거예요. 이게 도구요. 사사기 15장 14절로 15절입니다. 다윗도 보세요. 어린 소년이지만 물맷돌 가지고요 골리앗을 때려 부숴버리잖아요. 사무엘상 17장 40절. 사르밧 과부에게도 한 줌의 마지막 먹을 떡, 병에 있는 기름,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떡가루 그릇에 떡가루가 기름떡에 기름이 마르지 않게 하시잖아요. 열왕기상 17장 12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또 겨자씨, 보이지도 않아 점 같은 겨자씨가요 무럭무럭 자라서 풀보다 크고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들리게 한다. 마태복음 13장 32절을 보십시오. 보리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 어린 소년이 지 입으로 안 들어가고 주님께 드렸을 때 장정만 쉬어도 5,000명 이상 먹이고도 12강주리가 남게 하셨음을 요한복음 6장 9절로 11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많이 갖고 있느냐, 내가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 권세와 명예를 갖고 있느냐, 많은 돈을 갖고 있느냐, 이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지극히 작은 것 하나 가지고도 하나님은 이렇게 기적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의 기도로 나타난 구름 한 조각이 40주야를 퍼붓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열왕기상 18장 44절 45절 보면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찾아봤더니 예수님의 능력 많지만 그 중에 7가지가 있더라고. 첫째, 질병을 정복하는 능력. 마태복음 8장 1절로 17절. 모든 병을 다 고쳐. 두 번째, 자연을 정복하는 능력. 그냥 바람과 바다도 꾸짖으시니까 그냥 잔잔해져. 마태복음 8장 18절로 27절 말씀. 사탄을, 마귀를 정복하는 능력. 마태복음 8장 28절로 34절. 죄를 사하시는 능력. 마태복음 9장 1절로 17절. 죽음을 이기는 능력. 마태복음 9장 18절로 26절. 어둠을 정복하는 능력. 마태복음 9장 27절로 31절. 권능을 부여해주는 능력. 마태복음 10장 1절. 오늘 이런 능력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손은 능력의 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손은 심판하시는 손, 또 성경에 보면 치료하는 손, 또 능력을 베푸는 손, 헌신하는 손, 또 안수하시는 손, 축복하시는 손, 일하시는 손. 놀라운 역사죠. 하나님의 권세를 받으시는 손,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못 박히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손, 박히신 손, 구원하시는 손, 영화롭게 하시는 손, 창조하신 손, 믿고 회개케 하시는 주님의 손, 우리를 도우시는 손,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 사업, 가정생활, 자녀 교육 모두가 주님의 손길이 있어야 됩니다. 내 힘 갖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왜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는가 하는 거예요. 왜 주셨을까? 첫째, 사명 감당하게 하려고 능력 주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역대상 26장 7절로 9절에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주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명도 주시고 능력도 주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악의 세력을 이기게 하시려고 사명도 주셨고 능력도 주셨다는 거, 사무엘하 22장 40절의 말씀입니다.
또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려고 하나님이 사명 주셨다. 여러분, 데살로니가후서 1장 3절, 교회 안에서도 보세요. 사명 없이 신앙생활 왔다 갔다 하는 거와 사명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거와 천지 차이잖아. 사명 가지고 열심히 일하다 보면 믿음이 자꾸 더 자라게 되고 자기도 모르는 새에 영성이 생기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또 마귀 사탄을 정복하게 하려고 사명 주시고 능력을 주었다. 마태복음 8장 28절로 32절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질병을 물리치게 하려고 사명을 주셨고 능력을 주었다. 마태복음 8장 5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또 사람을 잘 가르치시게 하려고 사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음을 마태복음 7장 29절에 보니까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주심에 대한 성도가 취하여야 할 바른 태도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여야 합니다. 역대하 29장 11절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능력을 인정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말씀의 능력을 인정할 때 말씀 듣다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느니라. 그 말씀을 인정하고 믿을 때 그 말씀에 기적이 일어나. 어떤 사람은 말씀 듣다가 눈이 떠지고요. 세상에 로스앤젤레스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간암으로 젊은 40대 먹은 중년이 간암으로 병원에서 못 고치고 눈이 잘 안 보여서 돋보기를 써도 운전하기가 힘든데 갑자기 성령이 말씀을 전하는데 성령이 딱 임하더니 강단 앞에 나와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눈이 밝아졌어요. 돋보기를 쓰지 않아도요 걸어 좀 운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피곤이 없어진 걸 보니까 간암이 고쳐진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또 간증하는데 병원에 갔더니 간암이 없어졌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기적이 아닙니까? 같은 말씀을 듣는데도 어떤 분은 이런 엄청난 체험을 하고 어떤 사람은 맹성맹성하냐 이거야.
같은 씨를 뿌렸는데도 어떤 씨에 뿌린 것은요 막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는데 돌짝밭이나 가시덩굴이나 길가에 뿌려진 씨는요 자라지를 못해 뿌리도 못 내리고 지나가는 마귀들이 다 쪼아 먹어버려요. 여러분의 심령의 밭이 겸손한 밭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능력을 인정하는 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찬송해야 합니다. 찬송, 찬송, 찬송. 시편 21편 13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권능을 구하여야 합니다. 시편 79편 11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우리 예수님도 주기도문 가운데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겸손하게 두려워할 줄 알고 받을 줄 알아야 된다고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말씀했고, 예레미야 5장 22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건강하다는 게 뭡니까? 100m 달리기 15초 안에 뛰었다. 그게 건강한가요? 턱걸이를 하는데 100개를 했다. 그게 건강한가요? 아닙니다. 아프지 않으면 건강한 겁니다. 행복하다는 게 뭡니까? 돈이 수천억을 갖고 있다. 행복한가요? 권력이 있다고 행복한가요? 아닙니다. 괴롭지 않으면 행복한 것입니다. 슬프고 애롭고 밉고 원망스럽고 화나고 짜증나는 거 다 행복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음이 병들지 않고 아프지 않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허물 없이 만날 수 있는 좋은 친구 있습니까? 서로를 위해서 아끼고 기도해주는 친구가 있습니까? 또 여러분들이 아프지 않는 건강이 있습니까? 이것이 최고의 재산인 줄로 믿습니다. 천하를 얻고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건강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건강을 잃어서는 절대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곤비지 않게 주신다. 세상의 권세는 잠시뿐이요, 세상의 물질도 잠시뿐이지만, 배신의 연속이 세상의 삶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과 새 힘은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갈 것이라 했으니 날마다 날마다 올라가는, 성장하는, 성숙한, 성공적인 삶을 사는 든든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내 이론으로, 내 상식으로, 내 경험으로 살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겸손하게 도우심을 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